세계 최초의 midship 엔진을 장착한 슈퍼카 미우라의 아들이자 람보르기니 최초로 시속 320km의 벽을 돌파한 슈퍼카 디아블로의 아버지. 슈퍼카 하면 많이들 떠올리는 시저 도어를 최초로 장착했던 양산카이기도 하며 오늘날 람보르기니 디자인의 전통을 확립하고 독보적인 이미지를 구축한 람보르기니 슈퍼카의 모토로서 자리잡은 람보르기니 그 자체라고 보아도 무방할 정도의 슈퍼카, 바로 람보르기니 쿤타치입니다.
3, 2, 1, 0.
아벤타도르, 무르시엘라고, 디아블로, 그 끝에는 쿤타치라는 녀석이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물론 람보르기니 회사 직원들이 사장 몰래 개발한 슈퍼카 미우라가 대성공을 거두지 않았다면 아마 쿤타치는 탄생되지 못했을지도 모르죠. 한마디로 미우라가 없었더라면 지금의 아벤타도르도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여간 미우라의 성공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슈퍼카 시장에 뛰어들기로 결심한 람보르기니는 1971년 제네바 모터쇼에서 LP500이라는 이름의 컨셉카를 선보였고 쿤타치의 시작이었죠. 냉전 시대이던 당시 미래를 향하고자 하는 시대 정신이 여러 방면으로 퍼지는 중이었고 자동차 산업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거장 마르첼로 간디니의 손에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아니 파격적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디자인과 400마력이 넘는 5000cc V12 엔진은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사실 초창기부터 쿤타치가 퍼포먼스 측면에서 완벽한 차는 아니었습니다. LP500S 전까진 미우라에 쓰였던 3900cc V12 엔진을 사용했었는데 미우라에서는 가로 배치형으로 사용했지만 쿤타치는 설계부터 세로 장착 방식을 채용했기에 상당한 수준의 개량이 필요했죠. 컨셉카 당시 이미 쿤타치를 위한 5000cc V12 엔진은 개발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큰 엔진을 수용하기 위해 세로 배치를 택했던 것이죠. 하지만 양산할 여력이 부족해 탑재시키지 못했고 10년 동안이나 미우라 기반의 엔진을 개량해서 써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도 페라리를 외치며 1984년 페라리 288 GTO가 등장하기 전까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양산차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고 잠시 페라리에게 타이틀을 넘겨줬다가 1985년에 등장한 최후의 쿤타치 콰트로발볼레가 등장하면서 1년 만에 페라리에게서 다시 타이틀을 뺏어옵니다. 물론 1년 후 외계인이 만들어낸 괴물 포르쉐 959에게 자리를 넘겨주게 되지만요. 여담으로 콰트로발볼레에 쓰였던 V12 엔진은 후에 람보르기니 플래그십카에 들어가는 엔진의 발판이 되었기도 합니다. 올해로 탄생 50주년을 맞은 람보르기니의 근본 쿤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네요.